네, 오늘 아침은 다소 쌀쌀했는데요. 낮부터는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. 이번 한 주는 대체로 따뜻하다고 합니다.
자세한 날씨 기상센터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. 구본아 캐스터.
네, 이 알록달록 피어난 꽃들 덕분에 거리 곳곳은 화사한 봄 분위기가 가득한데요. 날씨는 이와 맞지 않게 요 며칠 쌀쌀했습니다. 하지만 오늘 낮부터는 기온이 쑥쑥 올라갑니다. 서울이 십사 도, 부산이 십팔 도, 또 광주가 십구 도로 특히 남부를 중심으로 부쩍 온화함이 느껴지겠습니다. 이번 한 주는 대체로 따뜻하겠습니다. 서울의 경우는 내일 아침부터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고요. 낮에는 이십 도까지 올라가면서 다시 따스한 봄 기운이 감돌겠습니다. 낮 동안 하늘 자체는 구름 없이 맑겠습니다. 단 연무나 박무가 남아있는 곳이 있겠고요. 서쪽 지방은 미세먼지도 남아있어서 시야가 뿌옇게 보일 수 있겠습니다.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십사 도, 대전과 청주가 십육 도, 대구가 십칠 도, 창원이 십구 도가 예상이 됩니다. 내일 밤에는 중부지방에 비가 시작되겠습니다. 그리고 늦은 밤 사이에는 차츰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. 천둥 번개와 함께 요란하게 내릴 수가 있겠고 해안과 산지로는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